안녕하십니까. 입소문TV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 제8회 전국동시 지방선거를 앞두고 소프트파워 아산, 지속가능한 아산, 선진도시 아산을 선언하며 아산 시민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조원규 후보가 국민의힘 아산시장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다고 하는데요. 김수정 기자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제8회 전국동시 지방선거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조원규 아산시장 예비후보는 소프트파워 아산, 지속가능한 아산, 선진도시 아산을 목표로 아산시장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조원규 아산시장 예비후보는 힘있는 여당 후보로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사항인 4차 산업혁명 R&D 시설과 관련 기술 융복합 집적단지를 조성하고 동서횡단철도의 연계철도망을 구축하여 아산을 젊고 세련된 세계 수준의 도시로 만들고자 하며 특히 아산을 중심으로 평택, 천안, 당진, 내포 신도시 등 주변 도시를 개발하는 그랜드 아산 프로젝트를 통하여 미래 핵심 산업지역으로 발전시키며 이를 위한 세밀하고 미래지향적인 교통인프라 구축과 소프트파워 역량 강화를 위한 관련 산업 incubating과 지원에 힘쓰겠다고 이야기하며 지역의 여러 인재들과 이러한 생각을 기획하고 중앙당과의 긴밀한 협력으로 추진력 있는 시장으로서 대한민국을 이끌고 앞서가는 아산, 더 나아가 세계 속에 우뚝 서는 아산을 만들어 가겠다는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아산에서 입소문TV 김수정이었습니다.